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 저는 와이디생명과학 연구소장 안시현입니다. 오늘 저희들 모인 이유는 저희가 특발성 폐섬유증 임상 후보물질 개발에도 성공했고, 앞으로의 성공과 또 자축의 의미를 담아서 또 저희가 이번에 좋은 성과를 바탕으로 스톡옵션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현재 특발성 폐섬유증 신약의 개발 진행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주주 여러분들께 잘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먼저 다들 저희 스톡옵션을 받으신 주요 참여자, 개발자 여러분들의 소개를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생물학 평가를 담당하고 있는 유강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약화학을 담당하고 있는 윤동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환자 유전체 분석과 타겟 발굴을 담당하고 있는 유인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업개발팀을 담당하고 있는 이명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 CRO의 공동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이현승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다시피 저는 연구소장 안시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신약이 특발성 폐섬유증 신약인데요. 과연 특발성 폐섬유증은 어떤 질병인가요?
네, 특발성 폐섬유증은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폐에 생기는 질환입니다. 보통 특발성이라고 이름이 붙은 질환들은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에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원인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고 폐 내부에 작은 폐포 조직들이 있는데 그 폐포 조직에 보통 여러 가지 상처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는 그것이 치유되는 과정으로서 다시 재생이 되는데요. 그런데 그러한 원인들이 계속 노출이 되게 되면은 그 상처가 지속이 되게 되고, 그러면 그 치유되는 과정이 계속 이어지면서 그 폐 조직 자체가 굉장히 단단하게 굳어져서 섬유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호흡을 할 수 없는 그런 호흡 기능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고요. 그렇다 보면 점점 환자는 호흡 양이 감소하면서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는 그 비가역적인 질환입니다. 인구 10,000명당 발병률은 약 1.3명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국내에는 약 23,000명 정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약 360만 명의 환자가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환이 가장 문제점은 뭐냐면 기대 수명이 굉장히 짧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2년 반에서 5년 정도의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5년 이상 생존율이 30% 미만에 불과한 굉장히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정말 중요하고 심각한 질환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실제로 저희가 개발한 치료제를 글로벌 제약사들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글로벌 제약사하고 가장 많이 만났던 제가 그걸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글로벌 제약사가 보는 그 관점은 이 지금까지 뭐 방금 전에 그 유광현 그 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치료약으로 쓸만한 약물이 없거든요. 그 얘기는 지금까지 기존에 개발하던 타겟들이 정상적으로 어떤 효과를 제대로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 폐섬유증의 그 타겟은 굉장히 novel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아무도 이쪽 분야를 이 섬유증을 상대로 개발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존의 약물에 비교해서 확실하게 저희 약물이 다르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큰 호응을 보이고 있고요. 그 결과로 저희가 뭐 인간 폐조직이라든가 동물 실험에서도 아주 우수한 그 기존 현존하는 최고 약물인 뭐 닌테다닙보다도 좋은 약효를 보였으면서 동시에 안전도 하고 또 그 인간 폐조직에 대해서도 다양한 바이오마커에서도 훌륭한 효과를 보이고 있는 이런 어떤 그 우리가 novel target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다름과 그 다름의 다른 것에서부터 어떤 효과나 안전성이 높이 평가되고 있어서 글로벌 제약사들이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이명호 상무님. 저도 마찬가지로 개발자로서 이렇게 혁신적인 타겟을 가지고 약을 개발할 수 있었다는 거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혁신 신약을 개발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사피엔스 바이오의 신약 개발 플랫폼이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저희 신약 개발 플랫폼은 어떤 기술이고 어떻게 해서 저희가 그런 좋은 타겟을 발견할 수 있었나요?
네, 이 부분은 실제로 이 타겟 발굴 플랫폼을 직접 개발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개발한 이 사피엔시아라는 플랫폼은 그 어떤 질병이 있을 때 질병의 타겟을 발굴하는데 좀 많은 중점을 뒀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어떤 질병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질병을 정말 잘 이해하는 겁니다. 뭐 과거에는 어떤 질병 걸렸으면 이것저것 다 먹어보고 나으면은 괜찮은 거고 죽으면은 죽은 자는 말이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 어떤 경험에 의거해서 보통 약을 계속 사용했는데 지금은 21세기잖아요. 21세기에는 21세기에 걸맞는 과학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21세기 신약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현대 생물학의 여러 다양한 기법과 그리고 21세기는 유전체 시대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유전체 분석을 통해서 그 뭔가 질병의 원인이 될 만한 그런 타겟들을 많이 분석하고 실제로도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폐섬유증 관련해서 사람들이 많은 타겟을 가지고 테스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뭐 그 뭐냐, 뭐 kinase라든지 아니면은 뭐 receptor라든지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희도 이 폐섬유증 치료제를 개발을 고려를 했을 때 어떠한 타겟을 선정을 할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뭐 기존에 많이 연구가 돼 있는 사람들이 많이 시도한 그런 타겟 유전자를 가지고서 신약을 개발해 볼까? 아니면은 아예 사람들이 관심을 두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타겟들을 가지고서 한번 시도를 해볼까? 뭐 전자 같은 경우 사실 저희가 결론을 내리기 쉬웠습니다. 사실 유광현 상무님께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뭐 폐섬유증 치료제 개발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을 해줬지만 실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게 그 정도고, 그 저변에는 정말 수백 가지, 뭐 수십 가지 유전자를 타겟으로 많은 신약 개발을 시도했지만 거의 뭐 몇백 개에 이르는 그 파이프라인 시도들이 사실은 거의 실패를 했습니다. 뭐 지금 이런 상황 돼 보니까 한번 일일이 다 세보고 싶긴 하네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을 놓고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시도를 했지만 실패한 타겟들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신약 개발, 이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를 개발하는데 굳이 많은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을까? 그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느냐? 결국 새로운 타겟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 그러한 새로운 타겟들은 어떻게 찾느냐? 결국 특발성 폐섬유증에 걸려있는 그 환자들의 유전체 데이터들을 확보를 해가지고 그 환자의 유전체 데이터를 중점적으로 파고들어서 그 어떠한 유전자들이 실제로 이제 특발성 폐섬유증의 원인 되는지 파악한 다음에 거기서 실제로 역으로 검증을 했을 때 이 섬유증 진행에 관련이 있다고 명확하게 실험적으로 검증된 유전자들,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 그러한 여러 개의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사피엔시아 플랫폼을 만들었고, 실제로 환자 유전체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ARPC2라는 유전자를 발굴했고 검증했고 약물 타겟으로 계속 연구를 해서 현재 그 후보물질 선정에 이르게 된 거죠. 결국 아까 임영호 상무님께서도 설명했지만 결국 그 글로벌 pharma들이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은 결국 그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이 타겟들이 이제껏 한 번도 이 질병 분야에서 건드리지 않은 정말 novel한 타겟이냐. 사실 그 부분을 가장 큰 비즈니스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희의 타겟은 이 폐섬유증 치료제 개발에 있어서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유인철 대표님께서 저희 이제 최신 기술들이 어떻게 타겟을 찾는 데 적용됐는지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정말 이런 좋은 치료 타겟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신규 화합물을 찾는 것도 사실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큰 도전일 것입니다. 저희는 어떻게 해서 그러한 화합물들을 만들 수 있었을까요?
네, 새로운 약물 개발을 위해서는 특허가 가능하고 또 약으로 이용 가능한 그런 새로운 물질을 확보하는 것이 회사적 차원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로운 약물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피엔시아 플랫폼을 이용을 했고요. 그래서 거기에 타겟에 알맞는 화합물을 개발하는 것을 시도를 했습니다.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효능뿐만이 아니라 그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하는 약동학, 그리고 또 그게 독성을 나타내는지에 대한 약동학, 그 독성에 대한 평가, 이러한 엄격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들을 다 통과하는 약물들만이 약으로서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는 약 개발을 위해서 유효물질, 선도물질, 후보물질 개발을 진행을 하면서 우리가 사피엔시아 플랫폼과 또 제가 또 경험했던 그런 신약 개발 경험을 통해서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했고, 그래서 좀 신속하고 빠르게 후보 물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신속한 약물 개발을 위해서 이러한 사피엔시아 플랫폼을 좀 더 고도화시킬 계획에 있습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윤동호 박사님. 정말 그렇게 만들어진 신규 화합물을 통해서 저희가 약효도 검증하고 안전성도 검증하고 하면서 데이터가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정말 저 스스로도 가슴 졸이고 다들 두근두근했던 경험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모두 다 그렇게 경험을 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뭐 말씀은 안 하셨지만 그 하나의 지금 후보 물질을 선정하기 위해서 1000여 개가 되는 많은 화합물 구조를 그렸고 그 구조들에 대한 모든 실험을 통해서 그 실험의 데이터들을 확보하고 지금까지 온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여담이긴 하지만 저희가 농담 삼아서 저기 윤동호 이사님을 인간 AI라고 합니다.
아, 정말 1,000개씩이나 척척 그려내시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항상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많은 것들을 통해서 효능도 확인하고 안전성도 확인하고 했는데 실제로 구체적으로는 어떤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을까요?
네, 저희가 그 내부적으로 사피엔시아 플랫폼을 통해서 이렇게 개발된 약물들이 내부적으로는 아주 우수한 약효를 가진다, 유효성을 가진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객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그 기술 수출을 위해서 저희가 확보하기 위해서는 해외 유수한 그 CRO들의 그런 객관적인 공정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일본의 그런 섬유증 전문 특화된 CRO를 통해서 SMC라는 특화를 통해서 9차례 이상의 저희가 그 bleomycin으로 유도된 폐섬유증 마우스 모델을 통해서 시험을 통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후보 물질이 지금 현재 널리 지금 사용되고 있는 닌테다닙보다는 아주 우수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하지만 이게 동물에서 유효성이 성공적인 유효성을 확보했다고 해서 이게 바로 인간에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또 발렌시아 대학교 통해서 그런 인체에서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는지 그런 인체 조직을 이용한 Human Precision Lung Cut Slide라는 실험을 통해서 그런 일반 폐뿐만 아니라 그 폐섬유증을 가진 환자들에 대한 폐 조직에서도 저희 물질이 아주 효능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저희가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는 게 novel target에 대한 그런 저희가 물질이라서 저희가 아직 아무도 걸어보지 못한 그런 약물들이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에 대한 이슈가 아주 아주 큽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도 그런 그 유로핀즈라는 아주 큰 CRO의 그런 협력사인 인증기관인 RGN을 통해서 저희가 그 후보 물질의 그 최대 약물 허용 용량을 저희가 1000mg per kg, 1000mg까지는 1kg당 1000mg까지는 먹어도 된다는 저희가 그런 데이터들을 확보를 했고요. 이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는 2주간의 반복 독성 시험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시험이 한 4월에서 늦게는 6월 정도까지는 저희가 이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저희는 지금 현재 novel한 타겟에 아주 우수한 약효를 가진 그리고 안정성이 높은 이러한 물질에 대한 아주 그 객관적이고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확보하게 돼서 기술 수출에 대한 저희가 아주 든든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를 그 주주님들을 위해서 좀 참고를 드린다면, 방금 전에 저희가 1000여 개 되는 그 많은 화합물 구조들을 다 실험을 해오면서 지난번에 이제 선도 물질 정도에 있는 물질을 4주 정도 한번 독성 실험을 해서 우리는 이미 안전하다는 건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이현승 박사님이 얘기한 그 2주 정도 이제 하는 그 우리 후보 물질에 대한 2주 정도 독성 실험은 뭐 걱정을 안 합니다. 그건 물리적으로 그냥 시간이 지나서 시험이 끝나면은 우리가 이제 기술 이전을 위한 실사 받기 위한 어떤 전체 패키지에 그냥 들어가는 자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뭐 저희가 여태까지 여러 방식으로 검증해 왔고 또 이제 해외 여러 연구기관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어떻게 보면 동물 실험이나 뭐 인체 폐조직이나 그런 실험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효능과 안전성을 검증해 왔기 때문에 정말 상업화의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언제쯤 이 신약이 상업화될 수 있을지 의견을 갖고 계신가요?
뭐라고 답변을 드려야 될까? <laughs> 저도 알고 싶습니다. <laughs> 라고 얘기하면 저는 사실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구에게 기술 이전을 할까요가 언제 기술 이전을 할까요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사실 우리가 얼마 전에 term sheet도 받은 데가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NLC라고 네덜란드 회사로부터 term sheet를 받았어요. 우리는 이런 고민을 합니다. 우리 뭐 아까 첫 baby라고 첫째 아들이라고 했는데 우리 안시현 박사님이 맞아요. 이게 저희의 첫 번째 어떻게 보면 그 성과물이기 때문에 저희도 아무나한테 그냥 쉽게 팔고 싶지는 않아요. 저희 국내에 있는 제약사들이 저희들한테 가끔 약간 찔러보듯이 뭐 너희들 필요하면 우리가 사줄 수 있어 뭐 이런 approach도 좀 있고, 또 뭐 말씀드린 것처럼 NLC에서는 term sheet도 보내면서 적극적으로 이 프로세스를 원하지만 저희도 가장 크고 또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회사, 그래서 정말로 와, 우리 이런 큰 회사의 기술을 인정받았어요 라는 거를 알릴 수 있는 회사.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그 회사가 이 기술을 기술 이전해 간 다음에 가장 잘 그 임상으로 가져가서 약으로까지 생산해서 환자들한테 쓸 수 있는 그런 역량 있는 회사한테 기술 이전해야지, 우리가 기술 이전이 급하다고 해서 지금 달려드는 막 작은 회사들한테 그냥 막 넘겨버리면 우리가 지금까지 4년 5년 동안 고생한 거에 대한 그리고 주주님들이 오래 기다리신 거에 대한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저희는 누구한테 기술 이전을 할까요를 굉장히 고심을 하고요. 그래서 언제도 중요하지만 누구한테 할 것이냐를 고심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뭐 현재 애브비라든가 암젠이라든가 로슈라든가 존슨앤존슨이라든가 화이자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다 라인업이 되어 있어서 각각은 약간 다른 기술 이전 지금 프로세스를 하고 있어요. 어떤 회사들은 CDA 하자 해서 우리 존슨앤존슨하고 CDA 했습니다. 어떤 회사들은 지금 물질을 찍어보기 위해서 후보 물질이 선정되었으니까 뭐 얼마 전에 후보 물질이 선정되었으니까 MTA를 통해서 너희들 물질을 한번 확인해 봐야지 않겠냐라고 얘기하는 지금 회사가 있고요. 또 얼마 전에 뭐 다들 들으셨겠지만 전임상을 위해서 우리가 자금을 지원해 줄 테니까 우선권을 우리한테 줄 수 있겠느냐. 각각 약간씩은 다른 조건으로 지금 기술 이전 프로세스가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또 전에 아시겠지만 뭐 베링거 인겔하임이나 일라이릴리 같은 회사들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2년 전부터 계속 저희들하고 이 논의를 해왔는데, 그 회사들도 뭐 약간의 그 저희가 novel target이잖아요. 그래서 novel target에 대한 연구가 조금 더 추가된다면 우리도 기술 이전할 수 있어. 이런 지금 각각 다른 조건들을 가지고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우리한테 정말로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할지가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언제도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라고 보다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누가와의 어떤 그 약간의 밀고 당기고 속에서 언제는 결정이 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누구한테 언제 기술 이전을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뭐 사실 또 한 가지는 저희는 정말 이 기술에 확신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 기술에 잘 드라이브를 걸어서 정말 임상으로 또 신약으로 출시할 수 있는 회사에 기술 수출하는 게 사실 저희의 정말 큰 바람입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으로 또 이제 저희가 이런 특발성 폐섬유증 신약을 개발하는데 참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고 가슴 졸이던 일도 많았지만 여태까지 이렇게 잘 개발해왔는데요. 그러면 향후 사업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2024년 가장 저희의 당면한 목표는 당연히 이 기술 이전입니다. 근데 기술 이전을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두 가지 크게 이제 중점을 두고 있는 어떤 그 사업 계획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적응증 확장이고 두 번째는 이제 신규 타겟 발굴입니다. 왜 이 두 부분에 초점을 맞추느냐? 첫 번째, 저희가 이 폐섬유증 치료제 그 기술 이전을 위해서 글로벌 파마랑 얘기를 할 때 글로벌 파마에서 항상 물어보는 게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이 물질이 다른 섬유증에도 혹시 적용 가능하냐, 이 부분을 항상 물어봅니다. 그래서 저희 당연히 성공적인 기술 이전을 위해서도 필요하긴 하지만 실제로 저희가 이제 사업의 다각화를 위해서는 이 폐섬유증뿐만 아니라 간섬유증과 이제 신장섬유증 이런 파트에 대해서도 반드시 파이프라인을 확장을 해가지고 좀 더 많은 가치와 그리고 어떤 새로운 기술 이전의 가능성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부분도 항상 글로벌 파마랑 논의를 하다가 나오는 얘기인데요. 항상 이 ARPC2라는 타겟 말고 다른 타겟들은 혹시 가지고 있지 않나? 그리고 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 방법론 자체로도 다른 어떤 적응증으로도 적용이 가능한지 항상 이 파트를 물어봅니다. 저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밝히진 않았지만 이미 실험적으로 검증된 타겟들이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는 이 기술 이전을 진행하면서 2023년 4년도에 이제 글로벌 파마들이라든지 아니면 잠재적인 공동 연구자들이 매력을 느낄 만한 그런 이 저희의 연구 방법론 사피엔시아를 통해서 발굴이 되고 검증이 된 타겟을 비단 섬유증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적응증으로도 확대를 시켜가지고 좀 더 이제 비즈니스 다각화를 모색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것을 위해서는 당연히 시간도 필요하긴 하지만 그에 못지않은 또 많은 투자가 이제 필요한데요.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저희 주주님들께서 좀 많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뭐 저희 와이디생명과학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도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빠르게 저희 기술 수출 추진하고 그렇게 해서 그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뭐 공동 연구도 있을 것이고 함께 IPO를 추진해서 좀 더 많은 이제 연구 개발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긴 시간이라면 긴 시간 이렇게 대담을 나눴는데요. 이제 제가 첫째라고 아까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 뭐 저는 아직 첫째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마음으로 낳는 첫째라고 생각하면서 늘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첫째를 잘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주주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성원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만 마무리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